자, 이번엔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브이티, 코스맥스, LG생활건강 세 종목입니다. 화장품 관련주, 관련주들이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모든 종목들은 에이치엘비를 제외하고는 어, 저희 방에서 또는 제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지 않은 종목들만 말씀드립니다. 전혀 관계없습니다. 네, 제가 그냥 어, 보고 있는 상황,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갖고 있다면 저라면 이렇게 했을 것 같다, 이렇게 할 것 같다, 이런 정도의 참고 정도 상황이, 참고 상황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매와 관련한 이제 흐름을 중심으로 좀 보면, 자, 일단 음, 중국의 한한령 해제 관련해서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는 뉴스가 좀 있었죠, 오늘. 음, 했는데, 어, 뭐 그동안 한한령 관련해 가지고는 음, 좀 여러 차례 해제 관련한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제는 거의 뭐 양치기 소년이 된 정도 수준이다라는 얘기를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그동안 얘기들이 나와도 별 반응들이 없었던 부분들도 있었었고요. 근데 이번에는 뭔가 조금 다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분명히 좀 있었고, 오늘 아침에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 있었는데, 어, 일단 중국의 지금 경제 상태가 워낙, 경기 상태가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지금 경기를 살려야 되고, 그리고 소비를 진작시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요번에 이 설 명절 연휴 때 소비 진작을 위해서 어, 쿠폰도 쐈죠. 이 쿠폰 쏜 거 가지고 어, 뭐 휴대폰들 많이 샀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중국도 애국주의가 좀 더 강화가 돼서 이제 조금 어 풀어줘도 어 굳이 어 국내 기업들의 손해가 좀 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자신감이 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어쨌든 어 한한령 해제 뭐 관련해서 놓고 보면 중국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한한령에 대한 얘기를 공식적으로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 한 적 없다라고 발, 이, 이 오리발을 계속 내밀어 왔었죠. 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얘기는 했었고 했는데, 오늘 오후에 이게 지금 얘네들 지금 다시 또 이게 다 이게 밀렸잖아요. 화장품주들이 이제 음봉을 보인 애들이 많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나왔던 게 오후장 들어와 가지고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가, 중국 쪽에서 그동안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반중 정서, 지금 보수당 쪽에서 나오는 반중 정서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과 관련한 얘기들이 조금 있었는데, 그동안 중국이 한마디도 못하고 있다가 우리나라에 얘기를 안 하고 있다가 어 오늘 좀 공식적으로 그런 얘기 관련한 부분들을 좀 언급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었죠. 어 이거 사실 어 적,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적반하장 하장도 유분수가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어 중국 쪽에서 뭐 걔네들은 공산주의니까 그게 가능한 상황이고 한데, 어 반한 정서를 얼마나 많이 이 유발, 유도를 시켰습니까? 어, 대놓고 유도를 했잖아요. 뭐 관영, 관영 기관이라든지 어, 기-, 관영지에서 정말 많이, 어, 유도를 했었었잖아요. 하여튼 뭐 그 부분은 그거고, 일단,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뭐 시진핑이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기대감도 지금 조금 있는 상태이긴 하고, 그리고 중국 쪽에서도 지금 미국과의 전쟁, 무역 전쟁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우, 아군, 우군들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거기에서 우리나라는 절대 또, 어, 버리기는 많이 아까운 카드 중에 하나이긴 하죠. 따라서 어, 요번에는 조금, 음, 한한령 해제와 관련해 가지고 좀 기대를 좀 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무엇보다 중국 자체 경제 자체가 무엇보다 지금, 음, 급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소비 진작을 좀 시켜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면 좀 더, 어, 이전보다는, 어, 액션이 좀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 개인적인 생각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 때문에 오늘은 좀 움직임이 좀 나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 했는데, 어, 뭐 전체적으로 보면 오늘 움직였던 테마나 섹터들 보면, 어, 중국 소비주 이차 전지밖에 거의 움직인 게 없었습니다. 테마나 섹터로 보면. 예, 그 정도로 반응은 나왔어요. 이제 어, 엔터가 가장 강하게 나왔었죠. 엔터 쪽이 가장 강하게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여행도 있었고, 뭐 화장품, 미용기기, 그 다음에 카지노, 면세점 움직임들은 좀 있었는데 이제 그 만족도는 좀 떨어지는 편이었고, 특히 그 중에서 화장품 같은 경우는 갭으로 띄워놓고 출발한 이후에 음봉 보인 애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자, 지금, 지금 보시면 브이티도 음봉이잖아요. 어, 코스맥스, 코스맥스는 와, 이거 참 아픔이 좀 있습니다. 이게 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한국콜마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 엘생, 어? 엘생은 떴네요. 뭐가 다를까요? 지금 보여드렸던 앞에 세 종목과 엘생의 차이점이 뭘까요? 그냥 큰 틀에서 하나만 딱 놓고 보면 기본적으로 한국콜마, 코스맥스, 브이티 얘네들 전부 다 미국의 공장들 갖고 있죠. 엘생도 미국의 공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 쪽하고는 크게 이게 이제 접점을 많이 뗐죠. 그동안 어, 한한령 시작했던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두드려 맞고 발을 뺐잖아요. 엘생도 지금 말을, 발을 빼고 있습니다만 그나마 가장 깊이 발이 들어가 있는 게 엘생이잖아요. 아직까지. 그러다 보니까 얘는 중국 소비주 얘기가 나오니까 딱 반응, 옛날 반응 나오듯이 반응이 나온 거예요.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장기 하락 중이잖아요. 아직까지. 이거 보세요. 이거. 장기 하락 중입니다. 이 장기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조금만 더 당겨 볼게요. 자, 장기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이거 올라온 게 뭐 어떤 크게 의미 있는 정도의 상황은 분명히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요거를 하나 보면요.
요게 하나 있잖아요. 지금 요거 요거. 요게 지금 최근에 벗어져 나오는 요 그림인데 거기에서 오늘 갭으로 딱 뛰어갖고 요거까지 넘겨서 날려 올린 거잖아요. 나름, 음, 이제 추세를 좀 바꿔볼까라고 하는 기대감을 좀 가져볼 만한 정도의 상황 정도는, 어, 만들어 보려고 하는 시도가 나왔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일단, 어, 엘생의 경우에 기본적으로 자, 엘생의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 지금 삼십이만 육천 원 정도 자리가 한번 걸릴 수 있는 자리였는데 이 자리, 어, 오늘 갭으로 띄워서 시작해서 장 초반에 이 자리에 저항을 돌파 시도를 한 이후에, 어, 강하게 뚫어냈습니다. 위로는 삼십사만 팔천 원 전후 자리가 한번 걸릴 수 있는 매물이 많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한번 걸릴 수 있는 자리인데 그 자리 부근까지 올라와서 윗꼬리를 좀 달았어요. 어, 분봉상으로 놓고 보면 밀릴 때 나온 매물은 별로 없습니다. 분봉 수급이 괜찮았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 얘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어, 의미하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내일 이후에 뭐 또 조금 눌림이 좀 나왔다 움직일지 바로 움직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어, 삼십사만 팔천 원짜리를 한 번은 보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까지는 다시 한번 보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거 보고 나면 한번 걸릴 것, 걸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이거를 넘기려고 하면 추가적으로 뭔가 강력한 뉴스가 나와야 합니다. 시진핑 오기로 했다라든지 아니면, 어, 중국이, 어, 이제 사실상 한한령 관계, 아, 한한령을 풀어내는, 그동안 뭐 예를 들어서 한국 가수들의 어떤 공연이나 연예인들의 어떤, 어, 활동 이런 부분들을 계속 제약했다가 한 개씩 한 개씩 풀어주는 정도였는데 그게 이제 갑자기 확 다 풀린다든지 뭐 이런 식의 이제 구체적인 액션들이 나오면 이거 그냥 빡 바로 뚫릴 수 있습니다. 그때는 뚫릴 수 있는데 어, 일단 그거 아니면 한번 걸렸다 가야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이게 매물이 많은 자리입니다. 이 자리 매물이 많아서 이렇게 한번 걸렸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요런 정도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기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삼십사만 팔천 원 전후 자리 같으면 한번 비중에 대한 고민을 요번에는 해야 되는 자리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이후에 맞고 밀릴 때 어디에서 지지를 받는지를 봐야 됩니다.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아니면 삼십이만 육천 원짜리까지 다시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지지를 받을지는 봐야 돼요. 지지가 확인되면 다시 한번 관심을 갖고 볼만한 상태가 되겠고, 그 다음번엔 요 자리를 넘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그때 당시의 흐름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매매 상황으로 보면 그렇게 보입니다. 자, 주봉상으로 놓고 봐도 딱 지금 고개를 들어보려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이겁니다. 그동안 그러면 머리 들어, 머리를 들어보려고 하는 어떤, 어, 패턴들이 안 나왔었느냐? 그동안 나왔었죠. 나왔는데 못 갔잖아요, 결국은. 이번에도 지금 이거 가지고 아, 이제는 바닥이 잡히고 이제부터 날아갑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섣부르다라는 거죠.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워낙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백만 원 이상 갔던 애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자, 일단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월봉도 뭐 월봉은 더더욱이 그렇잖아요. 월봉은 지금 백칠십만 원에서 내려왔습니다. 지금 이 백칠십만 원에서 어, 내려온 상황인데, 월봉상으로 보면 지금 뭐 아직까지 바닥 잡았다라고도 얘기를 못하죠. 대신 여기서 한번 바닥을 잡고 다시 한번 올라왔다 밀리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쌍바닥 잡고 있는 상황, 이 정도로 볼 수 있죠. 그러면 아, 거의 여기서 만약에 어, 반등이 조금씩 더 나온다 그러면 아, 요건 거의 최바닥, 최대 바닥자리구나, 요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긴 하겠죠. 좀 길, 긴 관점에서 본다면. 엘생 쪽은 일단 어, 중국 쪽의 반응을 좀 더 할, 모멘텀적으로 보면 반응을 할 가능성이 높고, 미국 관세 어쩌고 저쩌고 얘기 나오게 됐었을 때는 어, 그래도 어, 여파는 좀 덜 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공장 돌아가는 거 있으니까 일단 뭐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브이티 같은 경우 어, 한 뭐 작년 같은 경우라든지 이때 보면 어, 대장주로 움직여 왔던 애잖아요. 어, 아마 브이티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회사는 잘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회사 좋은 걸로 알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길게 보면 꾸준하게 뭐 갖고 가봐도 괜찮은 종목 아닌가 할 정도로 괜찮게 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어, 브이티도 미국 공장 잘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일단 뭐 그런 상황인데, 어, 이제 얘도 지금 최근에 눌림이 이렇게 좀 나왔었잖아요. 눌림이 나왔다가 오늘 사실 이 삼십삼만 오, 삼만 오천오백 원 전후자리 요거를 좀 넘겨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분명히 있었는데, 결국은 위에서 출발을 해서 넘길 듯 하다가 못 넘기고 밑으로 내려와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다시 삼만 삼천 원까지는 또 열리는 거고요. 삼만 삼천 원 내주면 또 좀 짜증스럽습니다. 밑으로 보면 어, 삼만 원 정도 자리까지 또 미-, 열려요. 그러면 이것도 십 퍼센트가 밑으로 열리는 거잖아요. 이건 좀 뭐랄까 좀 용납하기 힘든 정도의 상황인 거죠. 뭔가 문제가 커지지 않고서야 여기까지 내려오면 안 되는 거겠죠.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내일 다시 이걸 땡겨 올릴지 모르겠습니다만, 거래량이 그다지 안 나왔다라는 거는 좀 다행스럽게 볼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어, 내일 다시 이렇게 올려서 이 밤의 끝을 잡을 수 있습니다. 삼만 오천오백 원 전후자리 부근으로 붙여가지고 이 자리 아직 확실하게 이탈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일단 그 정도 흐름을 좀 더 기대를 해보고 싶은 정도의 상황이고요. 만약 내일 이거 못 올리고 추가적으로 내일도 또 밀리면 그냥 이건 삼만 삼천 원짜리 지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이제 그런 정도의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만약 삼만 오천오백 원이 지지가 어떻게든 됐다라고 하면요, 이 자리가 지지가 되면 위로 삼만 구천 원까지 제법 열립니다.
어, 뭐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자리는 올라갈 수 있겠고, 음, 대신 단기적으로 뭐 며칠 안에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기보다는 스윙 이상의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 요 정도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높겠고, 중장기로 보면 요거 넘어가지 않을까 봅니다. 중장기로 보면 넘어갈 거, 넘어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예, 회사 그만큼 잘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자, 일단 어, 지난주 윗꼬리 단 음봉. 근데 이번 주 상쇄. 근데 윗꼬리가 또 있어. 아, 이건 조금 기분 나쁜 거죠. 근데 이런 윗꼬리를 다는 것 자체가 뭐 얘는 그렇게 뭐 소위 얘기하는 세력주의 개념으로 윗꼬리를 다는 건 아닌데, 어, 일단은 윗꼬리를 이렇게 다는 게 그렇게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만, 이 이번 주를 이렇게 지난주에 되돌림 정도 수준으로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건 나쁘진 않습니다. 최소한 옆으로 기겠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이 자리 밑으로는 더 안 밀리면서 옆으로 기겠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 옆으로 기다가 어느 순간에는 아래가 아니라 위로 방향을 잡고 갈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둘 수 있는 그림이긴 합니다. 그래서 하단이 조금은 좀, 어, 뭔가 좀 또 추가적인 악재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돌발 악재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지금 현재 그림으로 봐서는 어, 하단 밑으로 내리는 건 이제 좀 제한시키고 싶어라고 하는 걸 조금 보이고 있다. 일단 그렇게 해석이 가능해 보이고요. 아, 월봉상으로는 아직은 조금 좀, 음, 애매하긴 하네요. 지금 이 음봉이 좀 컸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번 달 거래량도 지금 얼마 안 나오고 있는 상태고, 일단 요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주봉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일단 뭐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자, 그다음에 어, 코스맥스. 음, 오늘 일단 갭으로 뜨고 출발을 해서 괜찮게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쫙 하고 당겨 올렸는데, 이게 제가 과거에 아마 이걸 꺼드렸던 거, 옛날에 꺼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옛날에 꺼드렸던 것 같은데, 이 자리가 좀 쉬운 자리는 아닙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자리였던 것 같은데, 요때 일시적으로 돌파가 됐습니다만 결국 안착을 못했던 상황이 나왔고, 이후에 다시 또 이 자리 내려왔다가 이 자리를 또 여기, 여기서 지지를 받았잖아요. 요, 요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고 다시 당겨 올리려고 했는데 요 자리에서 또 걸린 겁니다. 일단 좀 아쉽죠. 어, 더군다나 거래가 뭐 아주 크게 터지진 않았습니다만 거래가 최근자 치고는 어, 어느 정도 나온 상태로 지금 윗꼬리 길게 단 음봉 영망치 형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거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최소한 쌍바닥 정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오만 천 원대, 십오만 원대 초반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은 보여집니다. 현재로서는. 이 자리 지지가 되느냐를 봐야 되는데, 지지가 되면요, 이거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뭐 벌써 많이 보던 그림이죠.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림인데 이제 일단은 지금 여기서 내려온 이 그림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일단 여기서 지지가 되는지를 추후에 확인을 해야 합니다. 예, 코스맥스는 오늘 사실 조금 어 다른 화장품주들 중에서도 조금 아쉬운 모습을 좀 보였던 상황이고, 어 뭐 얘도 뭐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어 회사 좋습니다. 회사 좋은 회사인데 어 일단 모멘텀이 지금 조금 필요한 상황에서 오늘 모멘텀이 있었다가 이게 어 뭐랄까요, 이 중국 쪽 이슈 같은 경우에 양치기 소년의 개념이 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또 밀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중국 쪽에서 추가적인 액션만 좀 더 어 풀어지는, 진짜 한한령이 해제될 것 같은 액션들만 좀 더 나온다고 한다면 뭐 올려주는 건 화장품주들은 뭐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일단은 뭐, 어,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열어야 될 것 같다. 십오만 원, 십오만 천 원 요 정도까지는 열어서 여기에서 지지를 좀 봐야 될 것 같다. 요런 정도 말씀을 드리고, 다음번에도 이 자리가 한번 걸릴 수는 있는데요. 어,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 오늘 이거, 이거는 만약에 단기로 보셨으면 이거 올라갈 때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되셨는 게 맞았을 것 같은데, 어, 만약에 이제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일단 열려 있다. 십오만 원, 십오만 천 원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 그럼 내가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를 견디고 버텨낼 수 있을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여기서 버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좀 더 갖고 가겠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진짜 버텨지는지 아니면 무너지는지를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버텨낸다고 한다면 여기 요 자리가 버텨내지면 요게 이제 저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나는 추가 전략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자리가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올라가서 요 자리에서 또 한번 걸릴 수 있으니까 그때는 어, 비중에 대해서 저 고민을 좀 해본 상태에서 다시 밀리게 되면 또 접근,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이 올라갈 때 빠져나와야 되는, 이제 그때 다음에는 요거 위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올라오는 구간에서 이제 빠져나오는 것들을 고민을 해보는 이런 식의 전략들도 일단은 어, 필요할 수 있을 텐데 시간은 조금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지금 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것도 좀 아쉽죠. 어, 현재 상태에서 전 직전 고점을 넘기지 못했고 윗꼬리가 길어진 상태. 지금 뭐 아직 내일 하루가 남았는데 이거 또 밀릴 가능성이 높잖아요. 윗꼬리를 더 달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더 달게 되면 다음 주 아래 꼬리를 한번 봐야 되는, 이 주봉상으로는 십오만 원이 깨지는 자리까지도 열려 있어요. 지금 십사만 팔천 원 정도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일단 주봉상으로는. 지금 오늘 좀 많이 아쉬운 그림을 좀 보인 게 좀 많이 좀 안타까운 상황이 됐고, 월봉상으로도 지금 음봉 전환을 해버렸잖아요. 이렇게 되면 어, 장중에 양봉이었다가 요거 지금 이렇게 마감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음봉을 몸통을 키워서 마감하면 별로 안 좋습니다. 음봉 몸통 키우면 안 좋다. 일단 어, 보유 중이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요런 요 정도 음봉도지 요 정도 같으면 문제 없습니다. 아랫꼬리가 어느 정도 길면 괜찮아요. 괜찮은데 아랫꼬리 없이 점점 더 밀려가지고 이렇게 뭐 만 십오만 원 초반에서 마, 마, 어, 이번 달 월봉을 마감한다든지 이렇게 되게 되면 다음 달 또 밀려야 됩니다. 일단 그 부분도 감안, 감안을 해야 된다. 일단 뭐 그런 정도 좋은 말씀을 못 드려서 좀 죄송한데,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오늘 지금 어, 다른 이 화장품주들 중에서도 어, 좀 상당히 좀 아쉬운 모습을 좀 보였던 종목 중에 하나다 보니까 좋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보이기가 그렇게 보여서. 일단 뭐 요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